MBC 시청률 오십 퍼센트 한번 가보자. 응? 이거 일을 키워놨어요. 누가? 국민의 짐당이. 이 MBC 스트레이트 방송을 못하게 하려고 <clears throat> 네, 못하게 하려고 방송 금지 가처분 신청까지 걸었습니다, 여러분. 응? 자, 그래서 저들은 방송을 중지시키려고 방송 중지, 방송 금지 가처분 신청까지 걸었는데 우리는, 우리는 내일 저녁에 다른 거 하지 말자. 응? 일요일 저녁, 내일 저녁, 일요일 저녁은 다른 거 하지 말고 다 이거 보자. 응? 이거 다 봅시다, 여러분. 아, 스트레이트 MBC 십일 번. 그래서 한번 시청률 최고치 한번 경신해보자. 응? 아, 최고치를 한번 경신해보자. 시청률. 우리 정철 카피라이터, 카피라이터 정철님. 응? 어, 우리 지상파 시청률 한번 오십 퍼센트까지 끌어올려보자. 내일입니다, 내일. <clears throat> 이거 한번 해봅시다. 뭐 오십 퍼센트까지는 안 될지 몰라도 한번 역사를 한번 써보자. 일요일. 아, 일요일 저녁에는 <laughs> 술을 마시지 말자. 아니, 아니. 아, 집, 집에서 텔레비 보면서 마셔. 괜찮아. <laughs> 어? 어, 술 마시면서, 어, 텔레비전 보면 됩니다. <laughs> 아, 내일 저녁에요. 어, 저녁에 공부 금지. 아, 텔레비전 봐. 어. 공상 금지. 내일 저녁에는 창작도 금지하다. 어, 당구, 당구도 치지 말자. 응? 어, 저녁에 게임도 치지 말자. 포, 포커 치지 말자. 어, 책 읽지 말자. 영화도 보지 말자. 어, 산책도 하지 말자. <laughs> 뭐야, 절도 이거 당연히 하면 안 되죠. 입원도 금지, 입대도 금지, 연애도 금지, 약혼도 금지, 결혼도 금지, 이혼도 금지, 출국도 금지, 사망도 금지. 어? 다 금지하자. 일요일 저녁에 다 본방사수하자. 네, 전원 다 MBC 시, 어? 십일 번 앞으로 집합! 내일 한번 기록 한번 깨봅시다, 여러분. 여러분들만 해서 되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 주위에 있는 사람들 다, 어? 어? 가족들이 다 같이 보자. 그러고 전화해. 야, 야, 재밌는 거 한다. 재밌는 거. 응? 어, MBC 스트레이트 진짜 기가 막힌 거 한다. 이거 어, 쇼킹한 거다. 재밌는 거다. 여러분, 네, 다 봐가지고 시청률 확 올려버리자. 응? 아, 시청률을 왕창 왕창 올려버리자. <laughs>